지난번에 모코코 안 줬다고 울었잖아. <laughs>
원래 그렇게 나 살면서 그렇게 오열한 적은 처음이었어.
아, 개울고.
나 그렇게 억울함을 표출하면서 운 건 처음이었어. 그냥 소설 보면서 흑흑흑 이렇게는 많이 해봤는데,
얘기해. 세아가 오해를 한 건 알려줘. 아, 모르시나 보다.
어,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되지? 그, 충만 씨랑 저랑 이제 내기를 했는데, 제가 이기면은 모코코 장패드가 자기한테 있는데 그걸 주겠다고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열심히 그 내기를 이기려고 해서 한 이틀 만에 성공을 했어. 그래서 인증샷을 보내주면서 어, 저 성공했으니까 모코코 장패드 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나오는 날에 모코코 장패드를 가져가려고 했는데 자꾸 무슨 트러블이 있는 거야. 막 모코코 장패드를 뺏었다가 뭐 했다가 결국에는 근데 마지막에는 제가 그 다음날에 가져갔죠. 그, 제가 그날 가져갈 수가 없어서 그 다음날에 가져갔는데 그 다음날에 모코코 장패드를 들고 설마 나한테 이건 내기 상품인데 사기를 치겠어 해가지고 안도 안 보고 그냥 집에 가져갔어. 가져가가지고 와, 나 이제 이걸 까볼까 해가지고 딱 열었는데 분명 초록색 모코코 장패드였는데 까만색이 들어가 있는 거야. 어? 뭐지? 아, 나리야님 사 개월 꼬마야. 고맙습니다. 그래서 설마, 설마 아니지? 하고 딱 들어가지고 <laughs> 펼쳤는데 크로스파이어 장패드가 있는 거야. 내 모코코 장패드 그 상자 안에. 그래서 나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가지고 바로 천만 씨한테 띠띠띠 여보세요? <laughs> 아니, 제가 방금 이거 열었는데 이게 뭐예요?
전화를.
하면서 엄청 울면서 소리쳤어요.
와, 대한민국 최고 에프피에스 크로스파이어 장패드 정말 정말 부럽다. 자주세요.
진짜 싫어.
처음에는 웃으면서 전화를 했거든요, 분명히. <laughs> 근데 얘가 나한테 말을 하면서 지가 억울했나봐. 말을 하면서 울던데, 실시간으로. 되게 웃기던데?
아니, 처음에는 그냥 따지려고 와, 이거 진짜 이렇게도 속일 수 있구나 하고 실실 웃으면서 와, 진짜 헛웃음이 나오는 거야.
그걸 믿으셨나요? 충만키.
그래서 <laughs> 그 장패드가 이게 뭐예요? <laughs> 이게 뭐예요? 이게 모코코 어디 갔어요?
아, 말하다 보니까 갑자기 복받쳐 오르는 거야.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럴 수 있지.
처음에는 울 생각이 없었단 말이야. 근데 갑자기 실시간으로 목소리가 커지면서 <laughs> 빵 하면서 나중에 막 콧물까지 나오고.
울고.